2020년 9월 28일 월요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1965년 따알 화산이 폭발하면서 200여 개의 마을에서 약 2,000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날로 당시 사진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작은 화산 중 하나인 따알은 지진과 화산 폭발이 일어나기 쉬운 불의 고리에 있는 필리핀에서 약 24개의 활화산 중 하나입니다. 따알 화산은 금년 1월 12일 오후에 분출하여 반경 14km의 주민 1만여 명이 대피하였으며 학교와 직장이 휴업하고 항공기 운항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필리핀은 지진과 화산이 발생하는 국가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항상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필리핀 대통령궁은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에 대한 정부의 기관간 태스크포스 팀이 수도권에 대해 9월 30일까지 GCQ로 설정됨에 따라 10월 1일부터 폐쇄를 완화할지 여부에 대해 월요일 밤 늦게 결정할 것이라고 해리 로코 대변인이 밝혔습니다. 기관간 태스크포스 팀의 자료에 따르면 일부 도시는 MGCQ로 전환될 수 있지만 수도권의 시장들은 수도권에 대한 검역을 전체로 분류해야 한다고 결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다바오에서 일주일을 보내고 어젯밤 말라카냥으로 돌아왔으며 오늘 밤 국민들에게 연설을 전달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트로 마닐라는 필리핀 인구의 10분의 1이 거주하고 있으며 국내 총 생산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경제 활성화도 검역에 결정하는 데 중요한 요인이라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사회기상청 조사에 따르면 760만 가구가 기아를 경험하고 있다는 조사를 발표했습니다. 이 수치는 지난 2012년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관련 소식은 오전에 업로드한 필리핀 국민 10명 중 3명은 굶는다라는 영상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궁은 2014년 이래 가장 높은 기아 발생률에 대해 경제 재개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로코 대변인은 SWSA 조사는 슬픈 소식이지만 전염병으로 인해 우리가 경제를 폐쇄하게 했기 때문이라는 것에 대해 인정했습니다. 기아 발생률을 줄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현금 보조금이 일시적이기 때문에 많은 필리핀 국민들이 직장에 복귀할 수 있도록 경제를 개방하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며칠 전 2021년 예산과 관련하여 대통령의 장남 파울로 두테르테의 하원 반란에 대해 300명에 달하는 의원 중 202명은 까야타노 현 하원 의장이 2022년 6월까지 임기를 마칠 것을 지지했습니다. 또한 두테르테 대통령도 2021년 예산이 통과될 때까지는 의장직을 수행하기를 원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지난 주말 까예타노 하원 의장이 다바오를 방문해 파울로 두테르테를 만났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메트로 마닐라에서 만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산업부 로페즈 장관은 월요일 상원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해 약 9만 개의 기업이 폐쇄 상태로 남아있다고 말했습니다. 로페즈에 따르면 무역산업부에 등록된 기업은 150만 개로 이 중 99.6%가 소기업 및 중소기업이며 약 6%가 여전히 영업을 하지 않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장관은 우리의 목표는 보건규칙을 엄격히 준수하며 사업을 재개하는 것이 목표이며 6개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바이러스는 여전히 사라지지 않고 있다고 경제 재개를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필리핀의 2020년 상반기 대외무역이 24.5% 감소했습니다. 상반기 수입은 28.8%로 수출에 비해 감소폭이 증가했으며 무역 적자는 47.7%로 축소되었습니다. 무역 총액은 지난해 상반기 895억 8천만 달러에서 금년 상반기 676억 4천만 달러로 24.5% 감소했으며 대외 무역 중 수입이 차지하는 비중이 57.9%였습니다. 또한 최근 페소 강세의 원인으로 지목된 무역 적자는 지난해 204억 2천만 달러에서 106억 7천만 달러로 47.7% 감소해 필리핀 외환 보유고가 1천억 달러 도달해 1등 공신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수출이 가장 많은 나라는 일본, 홍콩, 미국, 중국, 싱가포르 순이었고 수입은 중국, 일본, 한국, 미국, 싱가포르 순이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이후 6개월 만에 일부 지방버스가 운행을 재개합니다. 육상 교통 프랜차이즈 및 규제위원회는 9월 30일부터 수정된 노선에 따라 총 286대의 버스가 부분 운행을 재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이전에 운행된 1445대의 버스에 비하면 30% 수준입니다. 수도권에 운행할 수 있는 버스는 바탕가스, 까비떼, 라구나, 팜팡가주로 4개 주에 해당되며 지정된 버스 터미널에서만 승객이 승하차할 수 있습니다. 승객은 지방 버스에 탑승하기 전 몇 가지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경찰의 여행 허가증, 유효한 신분증, 지방정부가 요구하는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동의서 및 당국에서 요구할 수 있는 기타 문서가 포함됩니다. 모든 승객은 물론 운전사와 차장도 안면 마스크와 안면 보호대를 착용해야 하며 1m 물리적 거리두기와 같은 엄격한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또한 버스 안에서의 음식의 반입은 금지되며 휴대폰 통화도 금지됩니다. 승객은 새로운 규정에 의해 비상 상황이 아닌 경우 탑승 2일 전에 승차권을 구매해야 합니다.
퀘존 경찰서는 9월 26일 통금 시간을 위반하고 술집에서 음주를 한 혐의로 95명을 체포했습니다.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95명의 고객이 토요일 오전 1시 20분경 토마스 모라토에 있는 길리스 레스토바에서 보건규칙을 위반해 체포했다고 전하면서 통금 시간은 오후 10시부터 오전 5시까지라고 강조했습니다. 체포된 고객들은 경찰서로 이송되었으며 보건규칙 위반 혐의로 기소될 예정입니다. 한편 체포된 95명 중 8명은 외국인으로 한국인도 5명이 포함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해당 식당은 폐쇄되었습니다. 또한 30명의 중국인들이 25일 밤 마카티의 KTV 바의 VIP 룸에서 파티를 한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그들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반한 혐의로 체포되었으며 신분증 확인과 함께 벌금이 부과되었습니다. 필리핀 해양경비대는 재난 발생 시 환자를 수용하고 멀리 떨어진 도서벽지의 환자 치료를 위해 필리핀 최초로 병원선을 건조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병원선의 길이는 약 70에서 85m이며 속력은 25노트 이상으로 4,000해리를 작전 반경으로 20명의 의료진과 5개의 환자 병동, 2개의 수술실을 갖춘 해상에서 45일 이상 작전할 수 있는 기능을 갖추어야 한다고 덧붙이면서 병원선 건조에 약 40억 페소의 예산이 소요된다고 말했습니다. 다바오 사라 두테르테 시장이 9월 28일부터 일주일간 휴가를 떠나면서 동생인 세베스찬 두테르테 부시장에게 시장 대행을 지명했습니다. 사라 시장의 휴가는 10월 5일까지이며 의료 목적으로 휴가를 떠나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자세한 병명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필리핀 중앙은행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될 때까지 은행의 온라인 수수료에 대한 부과는 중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필리핀 은행들이 거래당 50페소의 수수료를 부과할 경우 월 14억 7,300만 페소의 세수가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5만 페소를 이체할 수 있는 인스타페이의 월간 거래는 2019년 8월보다 820%가 증가했습니다. 중앙은행은 수수료가 부과된다면 온라인 송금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면봉 검사에 대한 허용 가능한 가격 범위를 결정하기 위해 실험실과 확인하고 있으며 해당 절차에 대한 가격 상한선을 요구하는 행정명령을 다음 주에 발표하기 위해 말라카냥의 지침을 기다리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재 필리핀에서 RT-PCR 검사에 대한 가격은 4,000에서 12,000페소로 가격이 다양합니다.
세계 챔피언이자 상원의원인 파키아오는 내년에 아일랜드의 종합 격투기 스타 코너 맥그리거와 경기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파키아오는 대전유의 대부분은 전염병으로 인해 필리핀에서 영향을 받은 국민들에게 전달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경기는 중동에서 개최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1995년 프로 데뷔한 파키아오는 복싱 사상 처음으로 8체급을 석권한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현대자동차를 판매하고 있는 필리핀 현대법인인 하리는 교통부로부터 HD50S 클래스 3 현대식 지프니에 대해 인증을 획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HD50S는 22개의 좌석과 입석 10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으며 2.9리터 CIDI 엔진으로 연비 및 배기가스에 대한 규정을 통과했으며 와이파이, 에어컨, 자동 요금 징수 시스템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10월 1일부터 보라카이에 대한 국내 여행이 재개되면서 다음 여행지는 보홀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로코 대변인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초콜릿 힐 관광지가 10월 중에 여행이 재개될 것이라고 개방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10월 1일부터 바기오와 보라카이에 대한 국내 관광 재개를 허가했습니다. 주말 동안 필리핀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는 토요일에 2,747명, 일요일에는 2,995명이 증가해 총 30만 4,226명으로 증가했었습니다. 수도권은 1,000명대 확진자가 증가했으며 사망자도 토요일에는 88명, 일요일에는 60명이 추가되어 총 5,344명이 사망했습니다. 일요일 회복한 확진자는 19,630명이 증가해 총 25만 2,510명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회복되었습니다. 필리핀은 어제 2,995명 추가 확진자의 발생에 이어 오늘은 3,073명이 추가되어 총 확진자는 30만 7,288명으로 증가했습니다. 수도권은 1,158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까비테 225명, 라구나 203명, 리잘 173명, 바탕가스 169명이 확진되었습니다. 경증 환자는 86.4%이며 무증상 환자는 8.7%입니다. 최근 14일 이내 발생자는 전체 91%로 2,800명이 증가했으며 수도권에서는 38%인 1,055명이 발생했습니다. 칼라바르존에서는 722명, 서부 비사야 277명이 추가 확진되었습니다. 해외 근로자 6명이 발생했으며 지역이 확인되지 않은 확진자는 9명이었습니다. 어제 14일 이내 확진자는 2,694명이었습니다.
어제 60명의 사망자에 이어 오늘은 37명이 추가로 사망해 5,381명으로 사망자가 증가했습니다. 서부 비사야에서 21명이 사망했으며 수도권은 8명, 깔라바라존 4명이 사망했고 전체 37명의 사망자 중 9월 사망자는 26명이었습니다. 오늘 회복한 사람은 163명으로 총 25만 2,665명이 회복하였으며 회복률은 82.2%입니다. 오늘 검사를 받은 개인은 33,959명으로 총 343만 9,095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오늘 확진율은 9.0%였습니다. 취합된 실험실은 총 136개 실험실에서 130개 실험실의 자료가 취합되었습니다. 오늘 현재 필리핀의 사망률은 1.75%이고 양성 확진율은 10.32%입니다. 또한 재생산 지수는 1.001이며 확진자에 대한 배가율은 11.351로 지난 6월 1일에 비해 2배가량 증가했습니다. 또한 사망자에 대한 배가율은 16.221로 지난 6월 1일 기준으로 2배 이상 역시 증가했습니다. 멤버 토너먼트를 개최해 까비테 주지사로부터 무기한 폐쇄 명령을 받은 셔우드힐 골프장이 일주일 만에 내일부터 영업을 재개하게 되었습니다. 레뮬라 주지사는 행정명령에서 셔우드힐 골프장의 경영진은 유사한 사고의 재발 방지를 위한 예방조치를 이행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골프장에 소속된 직원을 고려하여 영업 재개를 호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아얄라 알라방 골프장에 대해서는 문틸루파 시장이 보건규칙을 준수하지 않았다고 오늘부터 골프장 운영을 중단할 것을 명령했습니다. 오늘 달러 대비 페소 환율은 1달러에 48.49페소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174원 29전을 기록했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1페소에 24.20원으로 마감되었습니다. 내일 메트로 마닐라 최저기온은 25도, 낮 최고기온은 32도가 예상되며 일출은 5시 46분, 일몰은 5시 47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